먼저 꼼꼼한 문제 파악입니다. 조건은 모두 6개의 조건이 있습니다. 그럼 첫 번째 조건부터 차근차근히 문제를 파악해 보도록 합시다. 첫 번째 조건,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3차 함수라고 나왔죠. 기억해 두시고, 두 번째, fx-x는 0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는 2이다. 세 번째 조건, fx 플러스 x는 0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는 2이다 라고 했는데, 이 두 번째 조건을 보면 fx, 이 마이너스 x를 오른쪽으로 이항을 하면 fx와 x, 그러니까 y는 x라는 그 두 개의 교점이 두 개라는 얘기죠. 이거는 플러스 x를 오른쪽으로 이항을 하면 fx와 y는 마이너스 x를 지나는 두 직선의 교점이 두 개라는 얘기입니다. 그러면 2번과 3번 조건을 그래프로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합시다. 자, 이와 같이 y는 x의 그래프와 y는 마이너스 x의 그래프를 그려줍니다. 다음으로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가 이 fx라는 함수가 이 두 개의 그래프와 만나는 점이 각각 두 개가 되도록 함수의 그래프 모양을 대략적으로 그려줘야 되는데, 다음 4번 조건을 보니까 f0은 0이라고 나와 있습니다. 이 말은 이 fx가 0,0을 지난다는 얘기죠. 그래서 이 점을 지나면서 그래프 모양을 대략적으로 그려줍니다. 이 점을 지나면서 3차 함수의 그래프 모양을 그려줘야 되는데, 일단 이게 두 점에서 만난다는 것은 어떤 걸 의미하는 거냐면, 직선과 곡선이 두 점에서 만난다는 것은 한 점에선 접하고 한 점은 뚫고 올라가야 됩니다. 반대로 이쪽도 그러니까 한 점에서 접하고 한 점은 뚫고 내려가야 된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반드시 접하는 점이 존재를 해야 되는데, 그 접하는 점이 존재하기 위해서 그래프를 그려봐야 됩니다. 그럼 어떤 식으로 그래프를 그릴 수 있겠죠? 일단 여기에서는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이런 그래프 모양이 돼야 되겠죠? 그래서 이 그래프 모양을 좀 더 잘 그려보도록 합시다. 이와 같이 이것을 y는 fx라고 합시다. 그러면 그래프 모양은 이 점에서 이거랑 접하는 거고, 이것을 쭉 올라가면 여기에서 한 점에서 만나게 됩니다. 그러면 2번 조건을 일단 만족하고, 두 번째 3번 조건은 여기서 한 점에서 만나고 그다음에 여기서 접하기 때문에 이 점에서 접하는 거죠. 그래서 3번 조건을 모두 만족합니다. 그래서 2번과 3번과 4번을 모두 만족하는 그래프 모양을 그릴 수 있었습니다. 이 문제의 핵심은 바로 이 그래프 모양을 그릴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그래프 모양을 보고 이제 나머지 5번과 5번 조건을 이용해서 6번 조건의 값을 구하면 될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이 fx를 결정해 줘야 되는데, fx를 결정하기 위해서는 일단 이 2번 조건에서 fx-x는 0 이것을 이용해서 어떤 식을 하나 만들 수 있는데, 어떤 직선과 곡선이 접하고 한 점에서 만난다면 요 한 점의 좌표를 쭉 올라가서 여기서 한 점에서 만나겠죠. 그래서 이 한 점의 좌표를 우리는 문자로 놓습니다. 그래서 식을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. 자, 이 교점의 좌표를 k라고 놓으면 이 fx-x라는 식은 0과 0에서는 접하고 k에서는 한 점에서 만나기 때문에 0과 k를, 0은 중근, k를 한 근으로 갖는 그런 3차 방정식이 되겠죠. 3차의 계수가 뭔지 모르기 때문에 그 계수를 a라고 놓고 나서 이 식을 이용해서 fx를 한번 구해보도록 합시다. 자, 이와 같이 fx를 구했는데, 그 fx를 구했으면 이제 다음 3번 조건을 이용해서 a와 k 값을 구하면 되는 겁니다. 이 a와 k 값을 구하기 전에 먼저 5번 조건에 보면 f'1이 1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것을 이용하기 위해서 일단 얘를 미분을 해보도록 합시다. 미분을 하면 이와 같이 되고, 여기다가 x 대신에 1을 대입을 해서 결과가 1이 나온다고 했죠. 그래서 식을 만들어 봅시다. 이 식에서 3차 함수이기 때문에 a는 0이 아니겠죠. 이와 같이 5번 조건을 이용하면 k는 2분의 3이라는 값을 얻을 수 있습니다. K 값이 구해졌으니 이제 a 값만 구하면 되겠죠. A 값은 3번 조건을 이용해서 구할 수밖에 없는데, 이 3번 조건을 가만히 보면 이 y는 마이너스 x와 이 함수 y는 fx는 이 점에서 접하고 있습니다. 그럼 두 직선이 접할 때 우리 사용해야 될 개념은 함수값이 같고 미분계수가 서로 같다는 얘기죠. 그래서 일단 이 점에서 함수값이 같고 미분계수 같은 거니까 이 점의 좌표를 문자로 놓고 식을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. 이 점의 좌표를 t라고 하면 t에서의 함수값과 t에서의 미분계수가 서로 같아야 되겠죠. 그래서 두 개의 식을 만들어 봅니다. 이 두 개의 식을 연립해서 풀면 됩니다. 이 식을 어떻게 연립해서 풀면 아주 잘 푼 그런 식이 될까요? 일단은 이 식에서는 t가 각 항에 t가 있기 때문에 t로 약분을 해줄 수 있죠. T는 역시 0보다 큽니다. 그러므로 약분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1번식을 정리해서 t로 약분을 해주도록 합시다. 약분을 해서 정리를 했더니 이와 두 개의 식이 나왔는데, 이 식은 이 식이 마이너스이고 이 식이 마이너스인데 이 식과 이 식을 같게 놓는다면 이 a와 t가 약분이 되죠. 그래서 이 식이 t에 관한 식으로 바뀝니다. 그래서 이 두 개의 식을 갖다 놓고 at를 없애도록 합시다. 이 식을 정리해서 t값을 구하면 t는 4분의 3이라는 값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a 값을 구하면 되겠죠.
이 식의 t값을 3번식에다가 대입하면 a값을 구할 수 있겠죠. 그래서 a값을 구해보면 a값은 9분의 32가 나옵니다. 자, 이제 k와 a값을 구했기 때문에 fx를 완성시킬 수 있죠. 자, 그럼 x 대신에 3을 대입해서 f3의 값을 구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합시다. 이 fx에다가 a 대신 9분의 32를 대입하고 x 대신에 3을 대입하면, 그리고 k가 2분의 3이니까 대입을 해서 이 식을 정리해주면 51이라는 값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. 자, 그러면 이번 풀이 과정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다시 보도록 합시다.